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짜 가을이야. 진짜 이제는 밤에는 추워. 그래서 아우터들을 굉장히 많이 사실 거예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은 어떤 것들을 쇼핑하는지 한번 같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25,000원, 28,000원 정도 하나봐요. 타미를 골랐대. 리얼 레더인가? 리얼 레더면은 28,000원이면 되게 괜찮은 가격대거든? 나는 벨트 버클도 그냥 무난한 편이고, 이거 보니까 이거 좀 괜찮은 게 뭐냐면 뒤집어서도 되네. 살짝 이거 좀 개성비인데? 이게 가성비. 가성비 이거 좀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28,000원에 솔직히 뭐 그냥 타미 힐피거 로고는 신경 딱히 안 써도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뒤집어서 갈색이랑 검정색이랑 번갈아 가서 쓸 수 있는 게 살짝 개성비인 것 같습니다. 메리트가 있어 보여요. 그 다음 분 코스. 코스 이번에 엄청 많이 샀더라. 여러분 코스 세일한 거 알아? 제가 그때 막 집 꾸미고 있어서 방송 못했거든? 괜찮은 것들이 꽤 있었네. 이런 울코트라던가 뭐 저지 셔츠도 잘 사신 것 같고, 지금 전체적으로 구매하신 거는 잘 산 것 같아. 울코트도 나쁘지 않아 보여요. 괜찮아 보여. 도프제이슨 싱글 라이더 이거 많이 사요. 싱글 라이더 사실 분들은 도프제이슨 무난해. 이거 되게 많이 사. 16발에 구매하셨다고 하고, 페이탈리즘 블랙진 무난합니다. 둘 다 무난하게 잘 샀어요. 싱글 라이더 이거 진짜 많이 사니까 혹시 싱글 레더 가죽 자켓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도프제이슨 거 그냥 무난해요. 엄청 예쁘다 개쩐다 그런 느낌은 아닌데 무난함. 그냥 흰색 스니커즈고, 이게 뭐냐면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원래 크라우드 펀딩으로 시작된 브랜드인데 그냥 흰색 스니커즈인데 그냥 common만 스니커즈인데 조금 요게 좀 걸려요. 라라는 거를 이런 식으로 박았어야 했나? 좀 살짝 고에 거슬리긴 한데 그게 신경 안 쓰이는 분들한테는 나쁘지 않아요. 살짝 common 맛이랑은 다른 게 common은 되게 날렵하거든? 이거는 common이랑 아크네 아드리안 그 사이인 것 같아. 동글동글한 그런 흰 스니커즈랑 캐주얼한 거 찾는 분들한테는 괜찮아 보여. 그 다음은 퓨마한 코펜하겐이고, 이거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던데 이건가? 퓨마한 코펜하겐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 개인적으로는 여기까지는 좋거든? 여기까지는 다 좋아. 여기 아래 부분 있잖아요. 혀 아래 부분 다 좋은데 여기 요거랑 요게 좀 많이 거슬린다. 다 좋은데 요 두 개가 좀 아쉽네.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이거 돌리면은 끈이 조여지는 건가? 끈이 조여져가지고 날렵하게 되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 근데 그냥 이런 식으로 널널하게 슬립온 스타일로 신는 거면 별로인 것 같고, 이걸 조여서 타이트하게 연출이 가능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상태로는 별로야. 젤 오마이스 초상세 리뷰. 와! <laughs> 야, 완전 초상세 미세먼지급입니다. 결제 시기, 택배 도착. 야, 이분 좀 무서운데? 하루 사이에 5,000원이 올라갔대요. 이게 좀 유격이 있네. 지금 이 R6 로고랑 몸판이랑 유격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이게 그쵸. 유격이 있어 보였거든? 유격이 이렇게 있긴 하네. 아! <laughs> 개극혐. 아이, 개극혐인데? 야, 이런 거 보여주지 마라.
아이고 아이고, 이 영감탱이 사람 죽겠네. 뭐 이거나 먹어. 아이고, 발냄새.
아무튼 뭐 괜찮아 보여. 이분 거 보고서 좀 참고해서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 디네데 뽕에 취해서 샀대요. 일단 핏은 되게 예뻐. 요즘에 되게 많이 입는 핏이야. 루즈 핏으로 되게 많이 입는 핏이고 뭐 전체적으로 좋긴 하거든? 퀄리티가 좋다는데? sweatpants 두껍고 보들보들하게 소재도 되어 있대. 좀 아쉬운 게 이 로고가 양쪽으로 쌍으로 들어가가지고 한쪽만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뭔가 이 대칭 로고가 그렇게 막 엄청 예쁘다? 그런 느낌은 아니야. 마르젤라 크랙업. 이거 발블러분들이 신으면 안 예뻐. 크랙업은 발블러분들보다는 칼발분이 입으면 예쁨. 이렇게 신는 거 보니까 괜찮네요. 300 사이즈네요. 이분도 왕발이네, 왕발. 핵 왕발. 예쁘네요. 이분 착샷 보니까 괜찮네. 드로우핏 트렌치코트. <laughs> 선글라스가 조금 느끼하긴 하다. 아무튼 잘 어울리네요. 선글라스 벗는 게 더 예뻤을 것 같아. 안경 쓰는 선글라스 말고 안경이면 더 예뻤을 것 같긴 하거든. 아무튼 잘 어울려요. 모노소잉 블레이저인데 뭐 무난한데? 뭐 소매 기장도 무난하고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한데? 처음 제품을 받았는데 실이 몇 가닥 삐져나온 부분, 이런 거는 좀 살짝 모노소잉이 고가의 브랜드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사면 어느 정도는 감안하긴 해야 돼. 그게 막 실밥이라던가 그런 거 나온 거는 좀 잘라주는 게 좀 살짝 그런 게 있어요. 도메스틱이 그런 것까지 하나하나 다 막 체크하면서 하기까지는 공장에서 그런 식으로 안 해줘. 그렇게까지. 그래서 진짜 아예 비싼 데다 맡기거나 그러면 이 가격이 확 올라가요. 지금 12만원이 11만 8천원이잖아요. 이 가격이 훨씬 확 올라가. 그래서 그건 어쩔 수 없어. 신발들이 진짜 많은데? 그 어느 때보다 신발이 되게 많다. 뉴발란스 574도 구매하셨고, 이거 봐봐. 컨버스 또 나오죠? 사람들이 이제 여름이 지나가니까 이거 봐. 영원을 샀다고 하고, 올 화이트가 제가 봤을 때 아디다스 영원 라인 중에서 제일 괜찮은 게 올흰 컬러거든? 그래서 뭐 이 컬러는 뭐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뭐 저라면 M2K 샀겠지만 잘 신으시면 됩니다. 아, 나는 왜 아디다스 영원보다 팔콘이 더 나아 보이지? 근데 막 이렇게 만듦새라던가 고급져 보이는 거는 영원히 고급져 보이긴 하거든? 저는 그냥 느낌은 좀 팔콘이 그냥 더 나은 느낌? 맨투맨이라던가 그런데 입기 좀 이게 더 무난해 보여. 조금 더 신발 꽉 묶으면 안 돼요? 너무 헐렁헐렁해. 좀 더 꽉 묶으면은 개인적으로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퓨마 썬더 스펙트라 후기. 야, 신발 진짜 많이 사는데 사람들?
어글리 슈즈가 진짜, 진짜 많다. 양말 이렇게 안 신을 거죠? 구독자니까 이렇게 안 신을 거 다 알아요. 그래서 뭐라 안 할게요. 이렇게 신으면 혼나요? <laughs> 모드나인 헤라운드. 아! <laughs> 이렇게 코디하면 안 예쁨. 이게 되게 안 예쁜 게 제가 왜인지 얘기해줄게. 봐봐. 아우터가 상당히 오버사이즈에다가 기장이 길잖아. 근데 이런 식으로 바지가 regular wide fit에다가 기장이 이렇게 짤뚱하게 쳐버리면은 너무 이상해요. 여러분들 봤을 때 이뻐? 너무 이상하거든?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롤업한 거 다 풀어. 롤업한 거 다 풀고 루즈하게 입어. 아니면은 이 티셔츠를 벗고 그냥 크롭하게 나온 자켓들 있잖아요. 아니면 그냥 티셔츠 넣입을 한다거나. 그러면은 괜찮은데 이건 코디를 너무 잘못한 거야. 바지를 이렇게 입을 때 여러분들이 모드나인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다 참고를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오버핏에다가 셔츠, 기장이 긴 거 이런 거에다가 바지통이 여유가 있고 기장을 이렇게 짧게 롤업을 해버리면은 매칭이 되게 이상해. 이거는 이분이 코디를 너무 잘못한 거야. 뉴발 샀다고 합니다. 이거 괜찮아요. 진짜 이런 식으로 청바지에도 괜찮고 슬랙스에도 진짜 괜찮아. 제가 봤을 때는 all black ugly shoes 중에서는 요게 거의 진짜 그냥 캐주얼 남친룩 이런 데다 매칭하는 거는 top이라고 생각함. Knitted 가디건 뭐 나쁘지 않은데 바지를 검정 계열이라던가 데님에 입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면바지보다는. 면바지랑은 좀 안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요. 가디건은 잠갔을 때보다 풀었을 때가 더 예쁜 것 같고 풀었을 땐 예쁨. 그 다음은 타미랑 키스. 오, 키스라는 편집 매장인가? 그렇죠? 콜라보를 한 것 같고 괜찮은데? 뭐 얼마야? 좋은 것 같다. 250달러? 와, 정가가 250달러고 resell가는 지금 500달러 넘는다고 합니다. 근데 뭐 이렇게 포켓이라던가 그런 것도 너무 이게 타미 old school look으로 입는 분들 이런 거 빅 로고 좋아하잖아요. 앞에 포켓도 깔끔하게 디자인 잘 나오고 전체적인 느낌이 하나도 안 촌스러워. 그래서 잘 산 것 같아. 이거는 예쁘게 잘 산 것 같아요. 시리즈에서 가로 샀대. 아! 100만원을 질렀다고 합니다. 아! 아닌 건 아니다. 이게 뒤에 자수도 있거든? 아, 뒤에 이거 일단 이 셔츠 너무 별론 것 같고, 아, 이 셔츠도 별론 것 같아요. 이 두 개 다 별로고, 이 아우터는 뭐 그냥 너무 구겨져 있어서 그러긴 한데 뭐 다림질하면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하거든? 이 맨투맨도 아닌 것 같고요. 이 두 개는 아닌 것 같고, 그나마 건지는 건 이거. 이거 별로? 이거 별로? 이 바지도 뭐 굳이? 근데 뭐 마음에 들면은 핏이 마음에 들면은 입어도 돼요. 이렇게 네 가지 정도. 요거 티셔츠, 맨투맨, 이렇게 셔츠 두 개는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시간을 되돌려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야? 제목이 뭐 이래? 토니의 코트 샀어요도 아니라 토니의 코트 샀거든요? 상당히 궁금해지게 하는 제목이죠? 검정색이네요. 저 이거 회색이랑 카멜 있어. 근데 진짜 원단 개 오져요 진짜.
원단 퀄리티 오지고 진짜 괜찮아. 코트 아우터류들은 제가 괜히 더 여기 토니의 거 여러분들한테 협찬받아서 소개해주는 게 아니거든? 진짜 진짜 괜찮아요. 아우터류들은 퀄리티라던가 원단도 되게 좋고. 아무튼 이거는 저는 카멜이랑 그레이 컬러 제 돈으로 주고 사서 구매해서 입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쯤에서 우리 지금 구독자 흰둥이 여러분들은 어떤 거를 구매했을지 짱바구니 체크를 한번 해봤고, 제가 이번에 되게 많이 느낀 게 사람들이 신발을 진짜 많이 산다. 일단 어글리 슈즈들 있잖아요. 그런 게 운동화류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더비 슈즈라던가 첼시 부츠라던가 가을 겨울에 신을만한 신발들을 많이 사는 것 같고, 아우터 쪽에서 진짜 많이 보이는 게 트렌치가 많이 보이고, 간간히 보이는 거는 뭐 가디건이라던가 뭐 니트, 맨투맨 후드 같은 거 이 정도가 간간히 보였는데, 진짜 많이 보였던 거는 트렌치다. 후드라던가 후드 집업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띵 이 영상에서 yes or no라는 컨텐츠로 말레 yes or no 이걸로 제가 정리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 안녕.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